선생님 뭐냐면은 선생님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한 게 아까 이거라면서요.
네.
그지? 근데 여기 함정이 있어 원래는.
함정이 있다고요?
어. integral 취해서 영에서부터 일까지 x 세제곱 dx를 하잖아.
근데 완전히 같은 건 아니에요.
그럼 원래 이 그림에 일까지라고 하면은 이 그림 아래에 있는 이 넓이를 구한 거야 우리는.
어?
전체요?
어. 이 그림에서 이 아랫부분에 해당되는 이 넓이를 다 구한 거야.
그러네.
근데 사분의 일이 어떻게 나와요?
근데 왜 선생님 요만큼이라고 얘기해요?
어째서요?
생략이 돼 있는 게 있거든. y는 제로가 뭐지?
X축.
그치.
Y는 제로. 아.
y는 제로. 자, 빼기 제로가 숨어 있는 거야.
나 지금 전혀 이해가 안
아, 숨어져 있어.
어디에요?
아니.
이 식 자체에.
네.
어, 그러니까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x 세제곱에 빼기 제로의 dx였던 거야, 원래는.
야, 치밀한데? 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이거 밑으로 다라면서요. 근데 빼기 제로 y축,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빠졌잖아.
어,
그치?
네.
이 밑으로가 다 빠져버렸잖아 이제. 그러니까 이것만 우리가 얘기를 한 거였어.
잘 모르, 잘, 잘 모르겠어요.
네? 저 진짜 모르겠어요.
아, 근데, 근데,
아이씨.
다시 어.
<laughs> X제곱 마이너스 빵이면 왜 그 아랫부분은 아니에요?
음. 자, 이게 y는 x세제곱이고 이게 y는 제로야.
네.
그럼 y는 제로란 것은 이거지?
네.
자, 영에서부터 일까지. 자, 이거 아래에 해당되는 아이들 그 넓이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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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어허허허! 네!
오케이? 자, 자, 그러면 이제
이해됐어!
아.
내가 이 넓이를 구하고 싶거든.
네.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를 하면 되네요. 그치?
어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아, 그럼 요거는
답이 없죠.
선생님 integral b에서부터 c까지 fx dx를 하면은요.
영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치, 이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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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그래서 뭘 해? 영마를 붙여버릴 거라고.
아,
영마를 붙인다는 얘기는 뭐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시키면 되지 않을까?
왜요?
아오.
봐봐.
아, 그러네요. 아까 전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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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아, 할렐루야.
아, 됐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뭐가 되냐면은 이 위에 거 영마에서 이 밑에 걸 뺐으니까 요것만 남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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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laughs> 요 넓이가 나오겠지.
와, 개신기하다. 와, 미쳤다. 와, 이거 그냥 거의 한.
어, 근데 그 앞, 앞에서
응.
분명 좌측 넓이를 해야 되는데
절대값은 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값은 절대값이 씌워졌다.
빼기 된다는 게 좀 신기하다.
그러면 이거는 넓이를 구하자라는 뜻이야.
아,
그런데 이런 거지. integral a에서부터 c까지 fx dx를 할 거야. 얘 절대값이 없죠.
네.
그지? 얘는 그냥 적분값을 구하라라는 뜻이야.
아무.
아, 그럼 무조건 절대값이 있어야지 넓인 거예요?
그치, 넓이야.
음.
오케이?
어렵네요.
수트를 포기하겠다.
아니, 아니, 근데 왜 잡자 얘들아. 책 덮어.
적분하면 밑에 게 다 왜 넓이에요?
이 그래프의 넓이를 지금 잡아주는 거였단 말이야.
근데 저 친구는 근데
그러니까 절대값을 시켜버리면 크기를 물어보는 거야.
네.
어, 크기를 물어보니까 그래프의 넓이를 물어본 거야.
네, 근, 아니, 네.
응.
어, 그치만 저 친구는
적분,
응, 적분 뭐, 예, 예. 어.
적분하면 왜 밑에 게 다 넓이에요?
봐봐. 아까 구분 구적에서 갖고 왔잖아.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a라고 해.
네.
그럼 원래 값은 integral 영에서부터 a까지의 fx 하면은 이 전체의 넓이를 의미를 한다고.
네.
응. 근데 여기에 숨어있는 거 빼기 제로를 딱 집어넣는 순간
네.
영에서부터 a까지의 영 x축 이 부분의 넓이를 빼겠다는 얘기잖아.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남는 게 요거지. 그걸 뜻한다는 거야.
Yes.
오케이?
Yeah. 선생님 그 근데 왜 저기서는 아까 전에 절대값 없었던 거예요?
자, 음. 그냥 구분 구적 자체는 넓이를 구하는 도구다.
아, 네.
어. 자, 됐지? 자, 그러면 얘를 확장을 하는 거야. 확장을 해서
작아요?
확장을 하는데 짱마 말고 우선 확장하기 전에 적분값에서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a배의 x 마이너스 알파의 x 마이너스 베타 dx를 하면 이거 원래 계산해서 적분해가지고 알파 베타 집어넣어야 돼.
아,
어, 근데 내가 마이너스 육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는 공식이 하나가 있어.
마이너스예요, 또?
아, 그래서 이 공식을 하나 외워주자.
어.
됐지? 자, 그러면은 이제 넓이를 확장시킬 건데 이렇게 갈 거야. y는 에프엑스라는 아이가 있어. y는 지엑스라는 아이가 있어. 얘네들이 만나서 생기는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포기.
어, 어, 할 수 있어요.
간단해. 어.
빼는 거.
음. 자, 우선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에서 뭐해?
아, 근데 진짜 어렵다.
교점을 구하자고.
네.
그러면 그 교점을 내가 A라고 해. B라고 해.
네.
그러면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위의 그래프가 뭐야? 에프지.
네네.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이 위의 그래프가 F야.
저거를 이제
그럼 에프엑스에서 빼기 지엑스를 해버리면 에프엑스, 어, 여기에서 이 밑으로 있는 아이들 전부. 그지?
네.
거기서 빼기 지엑스, 아, 이 밑으로 있는 아이들 전부. 그거를 빼버리면 얘만 남지 않겠니?
근데 그럼 무조건 저거 할 때 넓이는 아래로만 가는 거예요?
음.
그치, 그치.
어.
응. 오케이?
Yes.
아!
그러면은 저기서 뺀다는 의미는 그냥 아래 싹을 그냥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치, 아래 거를 싹 다 없애버리는 거야.
좋다.
됐지?
네.
네.
그럼 선생님 어느 게 위고 어느 게 아래예요?
그림 그려야죠.
그래프를 우리 그림 못 그리잖아.
아, 못 그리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야, 교점이 A, B라며 A, B 사이에 임의의 한 값을 줘.
네.
만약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야. 그럼 이라는 숫자를 줘봐.
네.
아.
F에다가 집어넣고 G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F의 값이 더 크면 F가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있겠지.
아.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하나만 더 갈게요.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에프엑스라고 하자.
네.
그럼 integral을 시켜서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고 싶은 거야.
네.
근데 이게 뭐야?
X. 아, Y.
그거 우함수.
Y축 대칭이지?
네.
어.
우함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함수 Y축 기준으로 대칭이잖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란 말이야.
어?
하나만 구해도.
그치, 하나를 구해서 그렇지.
곱하기 이 하면 되네요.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부터 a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버리면 되겠죠.
오, 간단하다.
오.
음, 오케이.
그거
자, 그러면 선생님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무슨 함수?
기함수.
기함수 원점 대칭이야.
네.
integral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봅시다 우리.
에프디엑스.
그냥 하나만 이것도.
그치, 하나만 구하는데 얘는 조금 다르지. 왜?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네.
어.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a인데 요 넓이와 요 넓이는 같은 넓이야.
네.
근데 내가 넓이 구한 거야? 적분값 구했지.
아, 네.
그지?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요게 플러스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한다? 그럼 그 값은 영이 되지 않을까?
아, 네.
그치.
저 이해가 안 됐어요, 잠시만요.
넓이면 두 배죠, 그냥.
넓이는 두 배.
넓이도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값을 붙였으면 상관이 없어.
네.
근데 요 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하면은 여기에 적분값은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 아니야.
네.
아, 그냥 적분값이라고?
어, 그러니까 더해버리니까 뭐야, 제로가 되겠지.
아,
헐.
그냥 단순 적분값이라.
됐지?
네.
어. 자, 그리고 적분해서 우리가 상수는 앞으로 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는 내가 따로 안 할 거야. 그리고 더하기 빼기 따로 쓸 수 있다 그런 것도 얘기 안 할 거야.
네.
자, 이 얘기가 어디까지냐면은 구 단원까지의 얘기입니다. 몇 개 얘기를 안 한 거는 있어요.
방 구단까지 다 한 거예요?
구 단원에서.
그리고 구단원까지 다 푼 건가요?